안녕하세요. 정성옥상방수입니다. 오늘은 스틸방수의 장점 세 가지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스틸방수는 튼튼하고 오래갑니다. 기존의 우레탄 방수는 갈라짐, 들뜸 현상으로 수명이 짧습니다. 내구성이 약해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스틸 방수는 별도의 관리가 필요 없이 반영구적입니다. 특히 포스코에서 생산한 포스코 패널 맥스코타를 사용하여 기존의 패널보다 다섯 배 높은 내구성으로 최대 삼십에서 오십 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추가로 관리할 필요 없이 한번 설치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원한 여름과 에너지 절약. 여름철 뜨거운 햇빛으로 집이 열기로 가득 찼던 경험 있으신가요? 기존의 방수는 태양빛을 반사하지 못하고 그대로 열을 흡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스틸 방수는 태양빛을 반사하여 건물 내부가 더 시원해지는 효과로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빠른 시공과 완벽한 방수입니다. 기존의 방수 공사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시공 방법인 반면에 스틸 방수는 비가 오는 장마철에도 빠르게 시공이 가능하여 여름철 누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성옥상 방수는 스틸 방수만 삼십 년 경력의 전문가로서 꼼꼼하고 빈틈없는 결과물을 약속드립니다. 가장 효과적인 옥상 방수 방법은 빠른 대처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누수 구간은 확대되고 비용이 커지기 때문에 발견되는 즉시 방수 시공을 진행해야 합니다. 옥상 누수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일 대일 무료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대한민국 탑 옥상 방수 전문가가 상담해드립니다.